자, 여러분들 레벨 2의 1번 문제 봅시다. 자, 방정식 x의 세제곱은 얼마야? 16. 자, 요거 3차 방정식이죠. 이거의 실근을 a라겠죠. 그럴 때 요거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홀수 제곱근일 때는 실근은 하나 있는 거죠. 하나. 실근은. 그죠? 그래서 3차 방정식은 원래 근이 3개인데 그 중에서 실수는 하나밖에 없다. 그 실근 하나를 a라고 한대요. 그럼 a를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쵸? 오케이. 먼저 실근을 구해 놓읍시다. 자, 양변에다가 얼마를 곱해주냐? 양변에 3분의 1제곱을 해줍시다. 자, 얘한테 x세제곱한테도 3분의 1제곱 해주고 16한테도 3분의 1제곱을 해주는 거야. 그럼 얘한테 3분의 1제곱 하면 x가 되겠죠? 얘한테 3분의 1제곱 하면 3분의 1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근데 16은 2의 4제곱이잖아. 그죠? 2의 4제곱에 3분의 1제곱이니까 곱하면 2의 3분의 4제곱. 따라서 x가 2의 3분의 4제곱이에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실근 아닙니까? 요 3차 방정식의 실근? 그죠? 따라서 요놈이 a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a는 2의 3분의 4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 바로 대입하려고 봤더니 굉장히 식이 복잡하죠, 여러분들. 이걸 좀 더 간단히 해줍시다. 자, 요놈 보세요, 요놈. 자, 5제곱근, 그 다음에, 제곱근 a의 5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먼저 간단히 분수지수로 쓰면 어떻게 돼요? 지수를 분수로 쓰면 a의 얼마야? 2분의 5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그거에 5제곱근이 있으니까 다시 가로에 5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곱해주니까 얼마야? a의 2분의 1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하기니까 더해주면 지수끼리 더하면 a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요 a 대신 얼마를 대입하는 거야? 그치? 2의 3분의 4제곱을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3분의 4제곱이 이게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이니까 3, 3 약분하면, 그죠? 얼마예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겠네. 이거 곱하면, 그죠? 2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럼 2의 마이너스 2제곱은 얼마예요? 그죠? 4분의 1이 되죠. 4분의 1. 됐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좋아요.